비에이치아이 종목번호 08363650입니다. 이 종목은 오늘 매수 포인트 들어온 거예요. 오늘 들어왔고, 지금 뭐 8%, 금 8%인데 이 종가 대비죠. 지금 이 매수 단가 대비는 조금 더 커요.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 종목이 시가총액이 한 9천억이 넘어요. 9,400억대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볍게 움직이는 거, 7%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너무 가볍게 움직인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많이 움직인 케이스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. 10% 근처 상승한 거는 많이 움직인 케이스다. 물론 상황에 따라서 좀 더 상승하기도 하겠지만 상한가는 조금 애매하지 않을까. 이제 9천억대가 돼서 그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 잡아드리려고 들어왔는데 저항대라기보다는 종가 대비 조금 밑에 있어요. 30584. 대응은 하셔야 되니까 30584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